안녕하세요. 이슈 이슈다 시간입니다. 공화당 의원들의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충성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하원 공화당 원내대표 케빈 매카시 의원은 28일 마라라고를 방문해 트럼프 대통령과 회동했습니다. 그는 이 자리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정치적 지원을 요구했습니다. 이 회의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퇴임과 함께 공화당에서의 위상이 재정립됐음을 의미합니다. 공화당 측은 일단 22년 선거에서 상하원 과반 의석을 확보하기 위해 트럼프 전 대통령의 리더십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우쳤습니다. 매카시 대표의 마라라고 방문의 첫 목적도 그것이었는데 트럼프 전 대통령과의 회동 직후 트위터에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2022년 선거에서 승리를 위해 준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1월 6일 의사당 난입 사태 이후 한동안 뚜렷했던 공화당 내 반 트럼프 기류는 퇴임과 함께 거의 사라졌으며 상원에 올라온 트럼프 탄핵안이 공화당 의원들의 반란표로 통과될 것이라는 예상 역시 더 이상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탄핵 심사가 타당하느냐는 표결에서 찬성을 던진 5명 의원들은 당내에서 거대한 역풍을 맞고 있습니다. 또한 하원 탄핵 표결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배신한 10명의 의원들에 대한 찍어내기가 광범위하게 진행 중인데 트럼프 충성파인 맷 게츠 의원은 서열 3위 리즈 체니를 쓰러뜨리기 위한 구체적인 작업에 돌입했습니다. 주류 언론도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달라진 위상에 적응하는 모습입니다. 주류 언론은 의회 난입 사태와 퇴임 및 탄핵 여론으로 국민들이 트럼프 대통령을 조롱하고 멸시하면서 소셜미디어까지 차단된 트럼프 대통령이 완전히 국민들의 관심사 밖으로 밀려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공화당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을 배신하는 의원이 한 자리 숫자에 불과하고 트럼프 지우개에 올인한 바이든과 그가 서명한 30여 개의 행정명령은 오히려 거대한 역풍을 불어일으키며 퇴임 2주밖에 되지 않은 전임 대통령에 대한 향수마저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변화된 상황에 고무됐다는 소식입니다. 전임 대통령실을 설치함과 동시에 수많은 일류 변호사들과 공화당 전국위원회 협조 아래 2주 앞으로 다가온 탄핵 심사에도 자신 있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탄핵안이 통과될 가능성이 적은 가운데 법률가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의사당 난입과 폭력을 선동했는지 여부보다는 퇴임한 대통령을 탄핵하려는 시도가 위헌이라는 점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트럼프 대통령을 탄핵하는 이유가 그의 재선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공론화하고 정치적으로 역풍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을 염두에 둔 전략입니다.
공화당은 2022년 총선거를 벌써부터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에 대한 인기가 취임과 내각 구성과 동시에 그 힘을 잃고 있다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는 가운데 보수층 결집을 유도해 2022년 상하원을 재탈환한다는 계획입니다. 그 중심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서 있음은 기정사실입니다. 역대 그 어느 정치인들보다 많은 7,500만 표를 지난 대선에서 얻은 트럼프 전 대통령은 특히 경쟁주였던 러스트벨트 5개 주에서 바이든의 행정명령으로 뒤통수를 맞게 된 블루컬러 노동자들의 표를 재탈환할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바이든이 특단의 조치로 이들의 민심을 되돌리지 않는 한 트럼프 대통령은 5개 주에서 저번처럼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상대 측이 어떤 장난을 쳐도 이길 것이라고 트럼프 전 대통령 측은 믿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1월 말 미국민들의 민심은 새로운 행정부에 잔뜩 뿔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 소식은 어제 방송했던 게임스탑 사태 업데이트입니다. 폭등했던 게임스탑 주식은 이곳 시간으로 어제 주가가 급락, 전날보다 44.3% 떨어져 193.60달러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하지만 오늘 또다시 68% 급등해 325달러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어저께죠. 이번 게임스탑 주식 폭등을 이룬 레딧 게시판 이용자를 비롯해 미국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주식거래 앱 로빈후드와 여러 증권사가 과도한 변동성을 이유로 게임스탑 주식거래를 일부 제한하면서 주가가 급락한 바 있습니다. 또 미국 증권위원회 SEC도 개인 투자자들의 집단 행동을 조사하겠다고 엄포를 놓았었는데요. 이런 가운데 로빈후드 등 증권사가 개인 투자자들의 게임스탑 주식 매수를 차단했음에도 헤지펀드 등 기관에 대해서는 매수, 매도를 모두 가능하게 놔둬 스캔들로 비화돼 난리가 났습니다. 백악관 역시 사태를 주시하고 있다고 할 정도였는데요. 증권사가 이러면서까지 헤지펀드를 봐준 것은 헤지펀드가 게임스탑 주식 급등으로 엄청난 손실을 받고 헤지펀드가 급히 자금을 유통하느라 한국을 비롯해 다른 나라의 주식까지 처분하며 세계 금융시장에서 주식 하락장이 형성되는 등 엄청난 악재가 됐기 때문이라는 풀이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런 논란을 의식한 로빈후드가 게임스탑에 대한 제한 조치를 풀면서 또다시 폭등했습니다. 게임스탑 사태로 게임스탑 임원진들이 억만장자 대열에 올랐다는데요. 광풍 아닌 광풍이 어디까지 커질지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게임스탑 사태는 미국의 보수층에게 새로운 질문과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보수 논객인 러시 림바우는 이번 사태가 소수의 초엘리트들과 단합된 보통 미국민들의 대결 양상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현재 미국에서는 거대 자본을 갖춘 초엘리트들이 긁어모을 수 있는 경제적 수익을 일반인들이 따라갈 수도 허락하지도 않았다면서 이번 게임스탑 사태가 일반인들이 단합하면 엄청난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우쳐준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워싱턴 정계, deep state, 월가 가릴 것 없이 극소수의 엘리트 집단들이 각기 다른 집단의 권력을 움켜쥐고 정보를 통제하면서 이득을 보고 있다. 림바우는 그들은 돈을 벌 수 있는, 권력을 쥘 수 있는 자들을 선택해 조종하고 있다면서 보통 사람들이 이번 사태를 교훈 삼아 합심하면 그들에게 본때를 보여줄 수 있다는 사실을 되새겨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그들은 정치적 올바름을 이유로 캔슬 문화와 검열을 통해 일반인을 통제하려 한다면서 현재의 미국은 계급 갈등이 최고조에 달했으며 보통 사람들의 자각만이 미국을 되살리는 열쇠라고 밝혔습니다. 지금의 미국과 세계의 모습은 마치 90년대 만들어진 매트릭스 같은 공상과학 영화가 현실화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영화에 나오는 무기나 전쟁, 절대적인 능력을 보유한 주인공을 빼놓고 본다면 초고대 자본을 움켜쥔 엘리트 집단이 세상을 움직이고 그에 대항하는 한없이 미약한 주인공들이 억압을 뚫고 혁명을, 세계의 평화를 이룩한다는 내용들이 대부분이었는데요. 여러분은 지금의 세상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서글프다는 느낌도 지울 수 없습니다. 모두가 우리의 생각에 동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10명의 친구들 중 대여섯 명은 이렇게 생각하는 저를 한심하다는 듯이 생각하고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했다는 이유만으로 고개를 갸우뚱거리기도 하는데 언제쯤 모두의 생각이 같아지는 열심히 일하면 좋은 세상이 온다고 믿었던 그 시절이 다시 올까요? 이번 주 이슈 이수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 꾹 눌러주세요.